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성남 분당구에 있는 근린상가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해당 물건은 오 층 건물 중에 삼 층 물건이고요. 그리고 대지권은 네 평, 건물 면적은 열두 평에 강제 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이억 천사백에 시작이고요. 한 번도 유찰되지 않은 그런 신건입니다. 보증금은 십 퍼센트 가격인 이천백만 원이 있으면 누구나 입찰이 가능하고요. 모든 부동산에서 기본이 되는 입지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야탑역 바로 옆에 있는 물건이고요. 주거 세대 안에 있는 중심 상업지역 안에 있는 물건입니다. 큰 대로변을 두고 오른쪽에도 상업지가 있고 우리 물건에도 상업지가 있는데 우리 물건이 좀 더 상업구역이 좀 더 커요. 자, road view로 현장 분위기 한번 보실게요. 야탑역 같은 경우는 근린공원 옆으로 양쪽 옆으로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쭉 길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 상가가 보이지 않죠. 하지만 road view를 옛날 시점으로 돌려서 보시게 되면 바로 이 건물입니다. 야탑의 명소 이 건물입니다. 가시성이 아주 좋죠. 그래서 공원 쪽에서 바라봤을 때 우리 건물은 정말 잘 노출이 되는 그런 상가입니다. 그러면 안쪽에서도 모습을 한번 볼게요. 뭐 야탑역 공원 주차장은 왼쪽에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road view를 볼 때 팁이라면 가로수가 가리지 않는 겨울 날짜로 해서 보면 좀 더 도움이 되시고요. 상가 같은 거 볼 때는 연도수를 계속 시점을 과거 시점으로 돌려가면서 이 업종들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지, 임차인들이 계속 바뀌고 있는지, 공실은 있었는지를 확인해 보면 좋은데요. 보시게 되면 일 년 전 시점, 뭐 이 년 전 시점 해서 쭉 봐도 같은 업종이 같은 자리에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일 층 같은 경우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옆 건물, 주변 건물들을 같이 보시면 좋아요. 이 지역은 임차인들이 잘 바뀌지 않는 지역이에요. 그 얘기는 운영이 잘 되고 있다. 임차인이 자주 변경이 되지 않았다는 거는 임차인도 만족을 하고 있고 임대인도 만족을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대략적인 위치 내용은 봤고 우리 상권을 이용하는 유동인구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탑역의 왼쪽 오른쪽 둘 다 상업지역인데 우리 물건 쪽으로가 훨씬 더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여기에 보면 일일일일 이렇게 표시된 거 보이시죠? 여기가 일평균 사만 이천 명 이상이 다니는 걸 표시해 준 건데요. 왼쪽 상업지구가 훨씬 더 유동인구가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배후 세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 물건지의 배후 세대는 약 만 이천 세대가 있어요. 배후 세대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주변에 풍부한 배후 세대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워낙 오래된 상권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권입니다. 그러면 우리 관련 내용 좀 볼게요. 경매지 올라와 있는 사진 보겠습니다. road view에서 봤던 간판이고요. 안쪽 모습입니다. 어, 마사지 휴게방으로 사용이 되고 지도 나와 있고요. 평면도 나와 있습니다. 평면도로 확인해 봤을 때 우리 물건은 이쪽이 공원 쪽이었죠. 주차장이 있는 쪽, 그리고 이 밑에가 도로 있는 쪽입니다. 도로에서 보이거나 공원에서 보이는 자리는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간판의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상가든 주택이든 관리실 가서 미납 관리비 확인하죠. 미납 관리비를 확인할 때 간판의 위치도 확인을 해야 돼요. 내가 경매로 나온 몇 호실 물건을 낙찰을 받을 건데 간판을 어디다 걸 수 있습니까? 그리고 권리 분석 한번 해볼게요. 어, 등기부상 다른 내용이 없네요. 그냥 강제 경매로 소유권이 넘어가는 그런 사건입니다. 전부 다 소멸되는 사건이고요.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임차인의 경우는 한 분이 계시고요. 그리고 이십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일 년 계약을 했습니다. 어, 사업 개시일은 이십 년도 사월 육일, 그리고 확정일자도 이십 년도 사월 육일이지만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배당을 받아가시진 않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보증금 이 삼천만 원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월세는 백구십만 원 찍혀 있는데 이 백구십만 원을 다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시세 조사를 좀 하셔야 돼요. 우리가 열두 평이니까 평당 십만 원이 넘는 임차료가 나와야 백구십만 원이 됩니다. 대항력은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고 배당금은 없으며 보증금 전액이 매수인이 인수하게 된다라고 친절하게 써져 있네요. 마사지 업소였는데 현재는 공실이라고 함. 그리고 추가 참고사항을 보게 되면 옆호수와 일괄로 이용 중이었던 걸로 보여지고 옆호수와 같이 내부 인테리어를 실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졌다. 이 내용인 즉슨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와서 영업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현재. 해서 현장 임장은 필수고요. 만약에 영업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 그러면 꼭 만나보셔야 됩니다. 부동산에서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지금 내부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이 사람인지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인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경매지 내용으로 봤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죠. 보증금만 인수하면 되는 사건입니다. 신건이기 때문에 매각 물건 명세서는 아직 떠 있지 않은 상태고요. 일주일이 지난 뒤에 매각 물건 명세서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럼 우리 이 물건의 가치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네이버로 조사했을 때 요 인근 시세로 봤을 때 육만 삼천 원에서 평당 팔만 삼천 원까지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어, 아무래도 코너 자리하고 바깥에 노출되는 자리의 임대료가 같이 조사가 되기 때문에 제가 느낀 바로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물건은 안쪽에 위치한 물건이잖아요. 팔만 삼천 원은 우리 가격이 아닐 수 있다라는 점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임대료는 열두 평 기준 칠십오만 원에서 월 백만 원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수익률로 계산하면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육 점 삼 퍼센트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이억 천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근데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팔만 삼천 원은 무리가 좀 있는 가격처럼 보여집니다. 그리고 매매, 매매 시세로 확인했을 때는 평당 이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까지가 있었어요. 평당 천이백만 원, 천팔백만 원까지가 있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천팔백만 원은 우리 시세는 아닐 것이다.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실거래가를 확인했을 때 평당 천백만 원에서 똑같이 천팔백만 원까지 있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코너 자리인지 뭐 노출이 잘 되는 상가인지 또 넓은 평수인지 작은 평수인지 등을 정확하게 비교를 한 게 아니라서 전반적인 시세만 제가 유튜브로 설명을 해드린다 그러면 가장 비싼 가격은 우리 매물 가격은 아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억 천만 원이잖아요. 지금 이억 천만 원 기준으로 열두 평을 계산하면 천칠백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억 천만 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되고, 제가 봤을 때 천오백 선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거래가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 찍힌 게 작년, 재작년 가격이기 때문에 조금은 가격이 올랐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천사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선 뭐 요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평당 천칠백만 원일 때가 지금 시작가인 이억 천사백만 원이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 정도의 매도가 된다 그러면 지금 낙찰 받아서는 안 되겠죠. 한 번 정도 빠져야 될 겁니다. 어, 이걸 판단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 시세조사를 좀 하셔야 돼요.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는 짧은 시간 안에 온라인으로 시세조사한 걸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이렇게 확인을 해서 괜찮다 싶으면 저는 임장을 가거든요. 매력적인 상가라면 무조건 임장을 가야 됩니다. 임장을 가서 최종 확인을 해야 되죠. 어, 가격이 비싸다 그러면 유찰을 기다려야 되는 거고, 지금 들어갈 만하다 그러면 지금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경기도 성남 분당구에 있는 유동인구가 엄청 많은 지역에 있는 근린상가를 소개해드렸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확인하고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네, 임차인이 계속 영업을 할 건지, 이 사람의 보증금이 그대로 살아있는 건지, 새로운 임차인이 점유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미납관리비 확인하셔야 됩니다. 미납관리비 확인하셔야 되고, 미납관리비 확인하면서 또 확인해야 될 거 뭐 있다? 간판의 위치. 내가 이걸 낙찰받으면 간판을 어디다 걸 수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확인을 좀 하신다 그러면 평당 관리비, 비슷한 조건에 비슷한 매물이 임대나 또는 매매로 나왔을 때 평당 관리비가 비싸다면 임차인이 선호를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평당 관리비가 얼마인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가지, 구분 소유를 명확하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대출을 잘 해주지 않아요. 때문에 입찰하기 전에 대출 상담사님과 대출 가능 금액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입찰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네 가지 정도 되는 거 확인하시고 조사하시고 내가 부자가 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어, 입찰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물건 소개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물건은 제가 봤을 때는 꽤 매력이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현장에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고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